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주 보내셨나요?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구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교구 모임으로 모입니다. 풍성한 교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제오십 차 아주 특별한 밤 부흥회가 시월 육일 주일부터 복음으로 세상을 물들이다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아주 특별한 밤부흥회 콰이어를 모집합니다. 충정교회 성도 모든 세대가 참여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충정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두식 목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많은 교회가 전도를 포기하고 전도해도 안 되더라 하는 전도 필패의 이상한 정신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충정교회가 전도로 대부흥을 경험하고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는 시월 팔일 화요일 밤에 여러분을 뵙고 다시 한번 우리를 복음의 암행어사로 세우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선포되기를 바랍니다. 온 교회가 복음의 암행어사들로 가득할 그날을 바라봅니다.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말씀으로 섬기게 될 권호 목사입니다. 방송을 촬영하다가 잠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여러분을 말씀으로 섬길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이 많이 기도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은 벌써 거기에 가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크게 은혜 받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유아세례, 아동세례 및 세례 입교 예식이 시월 십삼일 주일 이 부 예배 시 진행됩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가을 축복 대신방이 있습니다. 목장별로 매뉴얼을 참고하셔서 게시판 및 교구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회복과 치유 은혜가 있는 Blessing Day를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 Blessing Day를 통해 귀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성도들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행복스토리 유튜브 방송에 권진환 집사님 편이 방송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학교기도 불씨운동 원주 집회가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충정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드림센터 세움 프로젝트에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기도드림과 물질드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룩과 성숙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한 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